안녕하세요. 데이븐입니다. 지금 많이 저희 구독자분들 힘드실 것 같은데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또 내려오기 시작했는 시기. 제가 어제 얘기할 때가 요때였죠. 요때. 가기 전에 요때였죠. 좀 크게 한번 볼게요. 어제 볼 때가 요때쯤에서 이게 안에, 요 안에 게 이게 임펄스로도 마지막 5파가 떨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싶다. 그래서 그럴 때 A, B, C에서 요게 A가 되고 B가 되고 C가 되고 E가 돼서 삼각수렴이 나오는 게 아닌가. 1, 2, 3, 4, 5에서 여기 삼각수렴이 나온 게 아닌가. 4파가. 그래서 이게 5파로 1, 2, 3, 4, 5가 나오는 건지 아니면 1, 2, 3, 4, 5가 나오는 건지 모르겠다. 한 파동이 더 있어 보이긴 한데 좀 애매하다 했죠. 저는. 제가 카운터가 4파라는 게 좀 애매하게 보여가지고 조정 이거 보시면 여기 이것도 치기도 애매하고 안 치기도 애매한 어떤 애매한 조정이었죠. 여기 보시면 여기 뭔가 수렴 같이 보이긴 한데 애매해서 그렇다고 여기 중간에 4로 올라가기 너무 낮고 그죠? 그래서 한 파동 더 있어 보이긴 한 것 같다. 그러면 우리 어디까지 한 파동을 더 봐야 되나 했을 때 이거 딱 그어놓고 이 사이까지는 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었잖아요. 그제? 그래서 어제 이게 조정 4파일 수도 있다. 그럼 이게 내려가는 거에서 한 파가 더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옆으로 갈 수도 있다. 근데 그건 잘 모르겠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어떻게든 요 밑에 내려오면 한번 선물 롱을 좀 각을 보고 현물은 안 살 거다. 아직 현물은 안 살 거다 했었죠. 아침에 보니까 이게 ABC로 왔고 그 다음 다시 8시쯤에 좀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올라가면서 제가 어제 여기 썼던 조정이 어디까지 가나 때 요건가 요건가 3판이 확실히 넘었기 때문에 이게 4판가? 꼬리가 생기면 4판가 내려가나? 쭉 내려가더라고 갑자기. 아, 이게 4판가? 애매해서 일단 이 저점 깨는지 한번 보자. 보고 나서 생각할랬어요 저는. 근데 갑자기 ABC 만들더만 갑자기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잠깐만, 이게 뭐지? 올라간다고? 그럼 이 앞에서 5파가 나왔다는 건가? 요거에 대한 5파 1, 2, 3, 4, 5든 1, 2, 3, 4, 5든 아니면 1, 2, 3, 4, 5든 여기서 5가 나왔든 또는 1, 2, 3, 4 요 3이 요쪽이 1, 2, 3이 나오고 A, B, 4, A, B, C 4가 나오고 단절인가? 5파 단절인가? 그래서 1, 2, 3 A, B, C로 가나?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 당시에는. 근데 저는 타지는 못하고 있었어요. 자리 못 잡아가지고. 그래서 아, 이거 일단은 요만큼 올라갈 때 05를 넘겼구나. 05를 넘겼다는 얘기는 무조건 일단 5파는 끝난 거잖아요. 앞에 요거에 대한 5파는 끝난 거잖아요. 05가 너무 여기 보시면 05를 넘겨서 618까지 갔으니까. 그러면 이게 여기서 5파가 나왔든 또는 여기 단절이 됐든 어떻게든 이 최대 여기까지는 파동이 끝난 거다. 파동이 이 안에 끝나서 어디까지 파동이 끝났냐면 요거에 대한 파동 웬만하면 끝났다고 보자. 그럼 우리 어제 얘기했던 A, B, C로 끝나서 이제 올라갈 수도 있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요때까지는. 그런 관점 열어놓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내림농을 칩시다. 이제는 내림농 쳐야 된다. 이제. 이제 앞에 건 모르겠고 단절됐던 어디 건 모르겠고 어떻게 됐든 나는 여기에 5가 나왔든 여기에 5가 나왔든 요걸로 보자. 일단 A, B, C로 가다가 다시 하나 A, 다시 여기 소파동 A, B, C를 만들었으니까 A B, C, A, B, C, A, B, C 최소한 A, B, C구나. 여기서 길게 나오면 1, 2, 3으로 바뀔라나? 안에는 다섯 가지 움직임이 없는데 뭐지? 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A, B, C다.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A, B, C로 생각하자. 그래서 1, 2, 3으로 가고 있나 보다 했는데 또 A, B, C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다가 여기서 다시 한 바퀴 또 올리게. 잠깐만. 그럼 1, 2, 3, 4, 5인데 그러면 1, 2, A, B, C 이렇게 떨어지나? 플랫으로 떨어지고 플랫처럼 생겼죠. 그죠? 그래서 플랫으로 떨어지나? 뭐 별의별 게 되게 안건이 많이 났었어요. 그때 1, 2, 3, 4, 5 이렇게 해서 이게 저는 요 단절을 보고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되나? 이렇게 막 보고 있었거든요. 애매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단절이 생겨버리면서 어디가 여기 5로 봐야 되나? 여기로 5로 보면 앞에가 또 이게 또 안 나오거든요. 이게 앞에가 1, 2, 3, 1, 3, 1, 2, 3 뭐지 이게? 이게 뭐지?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1, 2, 3, 1, 2, 3 뭐가 안 나와요 앞에. 그래서 저는 여기서 끝났다고 일단 카운팅 했어요. 안 되니까. 그래서 요걸 리딩으로 보려니까 요를 5로 볼 수는 없고, 그죠? 앞에 이렇게 무조건 ABC가 있는데 리딩이 나올 수가 없잖아. 그럼 설마 3에 1? 근데 이거 다섯 가지가 아닌데 요 안에 내가 모르는 다섯 가지 움직임 있나? 아니 오늘 차트 엄청 많이 뜯어봤어요. 회사에 일하다가 차트 보라 뭐 정신없었습니다 아침에. 그래서 딱 보니까 다섯 개는 다섯 가지 움직임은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1, 2, 어떻게든 3, 3이 안 되고 이게 뭐 안 됐어요 하여튼. 그래서 좀 웬만하면 이건 ABC로 보자 해서 요걸 1로 볼라 했어요. 저는 어떻게든 3을 안 보고 일단 어떻게 A로 볼라 했어요. 이걸 1, 2, 3 그래서 A로 봤어요. 이거를 이 내려오고 나한테 올라가겠지 싶어서 여기 618 정도쯤에 내려오면 농을 잡자, 내림농을 칩시다고 오늘 블로그에도 내림농을 칠 거라고 작성했었거든요. 요 안에서 살라했어. 근데 갑자기 이게 미치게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보세요. 떨어지는데 그냥 제 앞에 여기서 숏 타고 롱도 타고 뭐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런 거 얘기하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라이브 할 때 파동 관점이 궁금하신 분들 계셔가지고 라이브 할 때 알려드리고, 현재 지금 어디까지 내려가냐가 중요하죠. 여기에 그냥 ABC로 내려서 딱 이뻤어. ABC로 딱 내려갔어. 저 요거 참고로 여기서 롱 타긴 했는데 갑자기 여기 솟더라고. 이렇게 이게 솟는 게 그냥 솟으면 상관없는데 보세요. 이게 보시면 3, 4, 5개 움직였죠. 그럼 리딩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또는 A일 수도 있고. 무슨 말이냐면 이게 앞에서 뭐 A, B, C, C에서 다시 C일 수도 있고 A일 수도 있고 뭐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건 A, B, C처럼 보이니까. 그죠? 그래서 A, B, C 끝났다 해서 롱 탄데 여기서 뭐 또 내려갈 때 이게 또 이렇게 내려가. 1, 2, 3, 4, 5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잠깐만, 이거 1, 2가 너무 많이 들었는데 이게 1, 2도 되고 이게 1, 2도 되고 이게 1, 2도 되고 1, 2가 몇 개야? 1, 2, 1, 2 최소 1, 2 두 개를 깔고 시작하고 여참 요거까지 보려면 1, 2가 하나 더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그 얘기는 1, 여기 속파동이 없다고 가정한다 하더라도 1, 2, 3, 벌써 3의 길이가 나와버렸잖아요. 지금 1.28 나와버렸잖아요. 보시면 3의 길이가 나와버렸어. 지금 1.28 나와버렸잖아요. 그러면 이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 1, 2, 3, 4, 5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요 속파동이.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여기 보시면 1, 2, 3, 4, 5 또 갈 수 있어. 미치는 거지 이제. 이제부터 슬슬 힘들기 시작합니다. 지금. 한마디로 내려가는 관점이 크게 열렸다는 얘기예요. 이게 안 좋다는 얘기예요. 내려가든 말든 얼마큼 내려가 올라 저점만 깨면 되는데 이 정도면 무조건 저점 깨잖아. 딱 봐도. 딱 봐도 저점 깨잖아요. 지금 보세요. 그럼 이제 아 진짜 꼬였다. 이거 큰일 났다. 꼬였다. 여기서 그럼 우리가 내가 단절이 아니라 뭐 하나 더 있었나? 요거는 아무리 단절이야. 일단 요거는 한 파동으로 보자. 덩어리 보자. 그러면 얘가 어디까지 내려가려고 보려면 어디 덩어리부터 시작해야 되나 봐야 되거든요. 요쪽도 우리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1, 2, 3 해서 뭐 요 안에 4, 5 diagonal 했나 해서 1, 요 1, 1, 2로 봤죠. 1, 2. 1, 2 한 개 나왔고, 여기서도 1, 2, 3, 4, 5 해서 1, 2, 3, 1, 2, 3, 4, 5 이렇게 봤었던 건데, 어제는 1, 2, 1, 2가 두 개인 줄 알았죠. 어제는. 여기 1, 2 한 개, 여기 1, 2 한 개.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게 하나 더 나왔다는 자체는 이 안에 1, 2, 1, 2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laughs> 더 있는 것 같아, 뭔가. 아니, 이게 말이 안 돼요. 왜 말이 안 되냐? 이거에 대한 5파는 끝났다고 지금 카운팅이 됐는데 이게 4파 같은 움직임이 나오고 5파 같은 길이가 나온다 버린다. 저점을 깬다? 그러면 연장이죠. 연장이 될 수가 없잖아요, 지금. 그럼 한 파동이 더 있다는 얘기네요. 이 안에 1, 2가 뭐가 하나 더 있는 거고, 또는 아니면 이거를 1, 2, 앞에 우리 생각했던 이 큰 1, 2를 봐야 되는데 이 큰 1, 2를 보기에는 4파가 좀 짧아. 짧고 보시면 이 조정이 너무 짧고 이 크게 내려왔던 거를 4를 이렇게 해서 요만큼 내린다? 이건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보세요. 기형적이잖아, 생긴 게. 파동이 아니, 물론 지금 뭐 워낙 이상해가지고 시장이 그래서 이렇게 될 수, 뭐, 무조건 없는 건 아니지만요. 보세요. 너무 짧아. 2, 3, 6도 안 갔어. 그래, 요걸 의심하기 좀 그래. 요거에 대한 전체 파동에 대한 이 4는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요 파동 안에 있는 것 중에 조정이 되고 한 번 더 내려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보이는 것만 보자고. 항상 헷갈리는 것까지 다 파고들면 한도 끝도 없어 의심만 되고, 의심에 의심만 되고, 또 시장이 지금 안 좋은 상황에서 의심을 많이 넣어버리면 또 헷갈려. 현물은 그래서 헷갈리면 사지 말았죠, 제가. 헷갈리는데 왜 사? 모르는데 왜 사요?
현물 기준으로 보고 있는 건데, 현물도 이거 파동 끝을 알아야 다음 매수 타점 차오니까 설명하는 거고요. 여기 한 파동이 더 있다고 가정하자고요. 뭐 왜냐면 1, 2, 3, 4, 5에서 1, 2, 3, 4, 5 한 이 정도 갈 거 아닙니까? 못해도. 그죠? 한번 보자고요. 이 어디까지 갈래요? 대충 보자고요. 우리 보통 뭐 이게 4, 올라갔던 게 조정에 대해 내려가는 거니까 이쪽에서 다시 안에 1, 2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이게 삼각수렴이 아니라 이게 안에 이게 1, 2였다. 야, 이게 아니다. 이게 삼각수 여기서 끝난 거고 이게 1, 2여서 1, 2, 3, 4, 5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냐. 뭐 여러 가지 뭐 말은 많아요. 지금 한도 끝도 없어요. 왜냐 벌써 결과는 나왔거든요. 이만큼 큰 조정이 나왔고 이만큼 내려가려 하잖아요. 저점을 깨는 순간 이 시나리오가 나오는 겁니다. 아까 제가 한 파동 더 있다는 시나리오가. 그럼 그때 되면 저는 선물 롱을 탈 거고요. 왜냐면 요거에 대한 조정은 끝났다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요 파동에 대한 조정은 끝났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다음 조정이 끝나면 어디까지 했어요? 어제 얘기했던 시나리오 다시 또 시작하는 거죠. 1, 2, 3에서 어디까지? 이 정도까지 오파가 나왔다 생각하고, 못해도 요 정도까지 236에서 382까지 돌리겠죠. 4파 같은 조정이. 그리고 한 번 더 내려갈 수 있는 거. 어떻게 1, 2, 3, 4, 5로 이렇게 내려갈 수 있다는 얘기죠. 요거에 대한 거는 염두에 두셔야 되면, 만약에 저점을 깬다면, 오늘 저점을 깬다면 한 번 더 내려갈 수 있구나. 이거에 대한 조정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건데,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뭐 그는 본인의 관점이 맞다면 그렇게 움직여야 되고, 저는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요거에 대한 조정이 아니야, 우리 모르는 한 파동 또 아래 소파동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원투 원투가 더 있어서 더 나온 게 아닌가. 그래서 저점 깨서 한 파동 끝내준다면 여기서는 선물 롱을 한번 타보고 싶다. 그래서 올라가는 조정을 먹고 싶다. 내려올 때 숏을 탈 거고, 내려오고 난데 진짜 우리가 어제 얘기했던 이 자리를 주면, 이 자리를 준다면 한번 넣어볼 생각이 있다. 이 자리를 준다면 올라가서 대충 계산 한번 해보자고요. 한 4파가 이 정도 나오겠죠. 올라가서 우리가 보통 또 사이에서 한번 돌 거 아닙니까? 5파가 예상되는 데가 이건 이렇게 한번 돌 수 있다는 자리를 기다려보자고. 우리가 어제 그렸던 그 자리 비슷하게 나오겠네요. 길이상 봤을 때는. 요 자리에 오면 현물 업비트를 낄 겁니다. 저는. 언제 킨다? 눌렀다 올라가고 반등하고 이렇게 조정 받으면. 내려올 때 이때 절대 안 삽니다. 저는. 더 뚫어버리면 나락이거든요. 혼자 어디 잡을 거예요? 여기 잡을 거예요. 저는. 손절가가 중요하긴 한데 이 정도면 7%는 좀 세가지고 저는 못 잡을 것 같아요. 손절가 한 2%? 길면 진짜 5%까지 잡을 때도 있는데 굳이 이렇게 리스크를 안고 잡을 필요 있나 싶어요. 그냥 언제든 자리 줄 건데 뭐. 하여튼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 관점 어제랑 한 번 더 여기 오늘 저점을 깨버리면 어제 관점 리셋입니다. 한 번 더 나왔기 때문에 연장되고 한 번 더 나온 것도 가면 그러면 또 어제 같은 조정 ABC 나오고 옆으로 가든 ABC로 나오든 이게 다시 한번 내려가면 요때 업비트 켤 겁니다. 저는 요 좀 잘 좀 생각하시고, 요거 현물을 요렇게 대응하신 분들 되는데 현물이 지금 답답하실 겁니다. 그럼 언제 사라는 거고 니는 이러면. 제가 뭐 사람 말을 하는 사람 아니에요. 제가 리딩방도 아니고. 저 같으면 안전하게 여기 산다는 거예요. 저 살 때 사면 최소한 손해는 안 보잖아요. 먹으면 먹었지 뺏긴 적 있어요. 제가 살았을 때. 그럼 그건 없잖아요. 최소한. 그렇죠. 제가 살아있어 보수적으로 사는데 단점이 있긴 하지만 뺏긴 적 있냐고요.
안전하게 하자니까요. 안전하게. 전쟁, 아니, 군사훈련 언제 끝났다 해놓고 또 거짓말 안 한다. 군사훈련 끝난다 해놓고 또 말 질질 끌고 있잖아요. 언제 또 진짜 미사일 쏠지 아니면 더 끌지 모르는 건데 위험하게 하지 말고 요런 자리 좋은 자리 반등 자리 오면 요럴 때 먹자. 요거만 먹어도 돼요. 안전하게. 그럴 때까지 기다리지. 오늘 더 가서 뭐 요거 먹었다고 하는데 막 먹었다는데 그거 잘 팔았냐고요. 단타로 치시던가. 어제 기억나시죠? 제가 어제 들어갈 때 어떻게 했어요? 제가 괜찮다. 이거 시가 끝날 수도 있다. 그렇게 시가 끝날 수도 있다. 요 롱 타는 거 좋다. 이거 롱 타라. 괜찮다. 대신 손절을 잡으라 했어요. 제가. 이거 잡으라 했죠. 여기. 이거 자꾸 사는 거 괜찮다. 요만큼 먹어라. 아, 이것도 내가 항상 그러죠. 어느 정도 올라가면 제가 무조건 반 팔아라 그러죠. 25% 팔던. 그렇게 하시면 요만큼 단타도 뭐 인정하는데 웬만하면 위험한데 넣지 마세요. 그래봤자 요거 물어 들어간 거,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알았냐요? 몰랐잖아요. 한 번 더 있고 저는 올라갈 줄 알았는데. 딱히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하여튼 뭐 그런 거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 자리 주면 이게 또 연장이 연장 나올지 몰라요. 지금 이게 연장이 나온다는 게 애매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3파가 연장 나온 거 같지 않아 보여가지고. 쭉쭉쭉쭉 뺀 건 아니잖아, 어떻게 보면. 안에 원투 원투가 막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좀 더 나갈 수도 있다 생각을 하고, 요 자리 주면은 한 번 더 갈 생각이 있지만, 요 자리는 현물은 안 살 생각이에요. 좀 찝찝해가지고. 결론적으로 제가 안 산다는 자체는 자신이 없는 거예요. 왜? 100% 내가 제 자신이 확신을 못 하거든요. 근데 그 현물을 어떻게, 이 큰 돈을 여기다 어떻게 넣어요, 여기다가. 그죠? 선물은 저 300달러잖아. 300달러인데 이거 너무 못돼요. 뭐 청산 당하면 못돼. 지금 이젠 5배에서 10배로 수정했어. 뭐 쫄릴 것도 없어요, 이제는. 아무 때나 가도 돼, 솔직히 이제. 하여튼 그런 걸로 노는 거니까, 현물하신 분은 웬만하면 안전하게 합시다. 전쟁 이슈 끝나고 나한테 올라갔다 결국은 내려준다니까요. 이거 안 와도 올라가서 내려오는 자리 잘 줘요. 어디까지 올라가고 난 뒤에 공까지 올라간다. 여기 넘어간다. 그러면 아, 이게 ABC네. 올라가겠구나. 내려갈 때 여기 잡으면 되잖아요. 자리 주니까 너무 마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저점계로 내려오는 것 같은 액션 취하고 있으니까 웬만한 것들은 좀 정리하세요. 웬만하면 손절가를 꼭 요거 잡으시고, 난 버틸래. 버티는 거 좋으신데 <laughs> 요 게임을 꼭 잡으세요. 비트가 2% 3% 올라가면 얘들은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5% 10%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반대로 비트가 마이너스 2% 3% 되면 얘들은 마이너스 5% 10% 될 수 있다는 것도 감수하셔야 됩니다. 알트코인 하신 분들. 다들 좀 안전하게 매수하시자. 우리 지금 좀 아직 피드 말씀 언제든 기회 있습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네, 이상입니다.